마이산 친환경인삼 영농조합 법인입니다. 아, 또, 어, 오 년근 인삼 베리 시험재배 현장인데요. 보시는 것처럼 오늘이 팔 일째인데 이렇게 잘 안, 입노가 안 되고 있죠. 그리고, 어, 우리 뿌리 쪽을 보니까 그렇게 몸통이 갈라지는 현상이 일어났었잖아요. 그건 아마, 어, 뿌리의 온도를 너무 높여놔서 그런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오늘은 십 점 구 도로 이렇게 낮춰놨습니다. 예, 십 도 정도, 십일 도 정도 되죠. 그 다음에 실내 온도도 현재 여기는 이십삼 도인데 이것을 이십 도로 지금 세팅을 해놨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더 떨어지겠죠. 그리고 습도를 현재는 뭐 구십팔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칠십, 습도 칠십 퍼센트로 맞춰놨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 상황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상사태이긴 한데 이거 뭐 조금 가지고 시험하는 거니까 예, 한번 되는 것을 보고 여기서 또 좋은 경험을 얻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면에서 뭔가 노하우 가지고 계신 분 있으면 문자로 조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